그런데 듣고 있던 경찰 한 명이 그때 성관계는 안 했나요? 라고 물어보았고, 여성분이 네, 그날은 성관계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갑자기 책상을 탁 치고 일어나더니, 아니 아가씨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지금 우리가 누구 도와주려고 이러는 건데 그날 성관계 안 했어요? 이렇게 몰아붙이더라고요. 한 여성의 말만 듣고 한 남성을 범죄자로 지목하고 부적법한 방식으로 수사를 진행했던 동탄경찰서의 행동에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고 분노한 사실이 있었죠. 다행히 논란이 일자 신고자가 스스로 허위 사실을 얘기했다는 점을 인정하여 피의자로 지목됐던 남성은 불송치 결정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신고당한 남성분의 어머니가 현명하게 녹음을 한 덕분에 신고 여성이 처음에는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고 있는데 남성이 따라와 도촬을 하고 도망갔다고 주장했다가 나중에는 문을 똑똑 두들겨서 열어줬더니 바지를 벗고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등 진술이 굉장히 오락가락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빠르게 결론이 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면 흥분해서 말을 끊고 내 얘기를 몰아붙이기가 쉬운데, 사실 상대방이 얘기를 계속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제가 계속 말씀드려왔죠. 아무튼 어머니께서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다. 이번 동탄경찰서 사건을 보다 보니 제가 성범죄 사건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경찰의 편파적인 태도와 부적절한 행동들이 하나씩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변호사로 일하면서 직접 겪어본 황당 사례를 공유해볼까 합니다. 제가 피해자 국선 변호사를 하던 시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는 어느 여성분이 상습적으로 남자친구한테 협박을 당해 수백만 원, 수십만 원을 뜯긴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여러 회 반복해서 있었던 일이다 보니까 이 여성분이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하루하루 있었던 일들을 진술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유월 삼일에 남자친구가 부엌에서 칼을 갖고 오더니 돈을 보내라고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삼백만 원을 보냈다. 유월 오일에도 남자친구가 칼을 들고 왔고 돈을 보내라고 협박해서 백만 원을 보내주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듣고 있던 경찰 한 명이 그때 성관계는 안 했나요? 라고 물어보았고, 여성분이 네, 그날은 성관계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갑자기 책상을 탁 치고 일어나더니, 아니 아가씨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지금 우리가 누구 도와주려고 이러는 건데 그날 성관계 안 했어요? 이렇게 몰아붙이더라고요. 여성분이 당황을 해서 아, 시간이 좀 지나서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 참 답답하네. 이렇게 호통을 치더라고요. 결국 여성분이 아, 다시 생각해보니 그날도 성관계를 한 것 같다 라고 하니까 경찰이 갑자기 반색하면서 생각나셨어요? 사실대로만 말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더니 조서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드리면, 칼을 들고 상대방을 협박해서 재물을 취하면 특수강도죄가 성립하게 되는데, 이 강도가 강도 범행으로 야기된 반항 불능 상태를 이용하여 피해자를 강간하게 되면 특수강도강간이 성립하거든요. 즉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사이지만 강도 행위가 있었던 상태에서 성관계를 하게 되면 성범죄로 엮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경찰은 성관계 여부를 계속해서 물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경찰이 의도적으로 성범죄를 만들고자 한다는 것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것이 이천십팔 년도에 벌어지고 있던 실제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해당 경찰 수사관 입장에서 그리고 해당 경찰서 입장에서 성범죄를 적극적으로 검거하고 처리해야 실적이 쌓이고 승진에도 유리하게 되다 보니 여성 청소년과가 아닌 다른 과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성범죄로 엮을 구석이 없는지를 검토하게 되었던 것이죠. 저는 그때 여성분의 변호사였다 보니 그 자리에서는 별다른 조치를 할 수는 없었고요. 결국 제 의뢰인에게 진술을 번복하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도저히 이 사건을 진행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해서 당사자분께 양해를 구하고 그 사건을 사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났는데요. 남자친구가 바람을 펴서 여성분이 남자친구 회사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화가 나서 그걸 제지하는 과정에서 폭행을 해가지고 여성분이 폭행으로 남자친구를 고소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경찰이 여성분의 핸드폰, 카카오톡 대화를 쭉 훑어보더니 갑자기 사진 하나를 보여주면서 혹시 이 사진 동의하에 찍은 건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 사진은 여성분이 옷을 벗은 상태에서 앞치마만 하고 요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뒤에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 사진을 찍어서 다른 것도 아니고 그 여성분한테 카톡으로 보내줬고, 여성분도 그 사진을 보고도 아무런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었는데 경찰이 갑자기 이거 동의하에 촬영한 것이 맞냐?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경찰은 결국 그 사진을 빌미로 그 남성의 자택을 압수수색해서 노트북, 핸드폰을 싹 털어가게 됩니다. 다른 사진을 추가로 찾아낸 뒤 어떻게 해서든 성범죄로 엮으려고 시도했던 것이죠. 경찰분들이 일이 워낙 많아서 사실 수사가 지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성범죄가 아닌 다른 일반 범죄 피해자들은 고소를 해도 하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사관들이 하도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다 보니 경찰의 태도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유독 성자만 엮이면 갑자기 경찰 수사팀 전부가 달려들어 툭하면 압수수색을 하고 성범죄랑 전혀 상관없는 범죄를 수사하다가도 성범죄로 엮을 궁리를 한다는 게 참 어처구니없는 현실이었던 것이죠. 다행히 요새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당시의 광풍에 비해서는 많이 정상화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범죄가 엮일 수 있는 부분에서는 경찰의 이중적인 태도를 많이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동탄경찰서 사건 같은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은 동탄경찰서 사건을 바라보며 제가 느꼈던 수사기관의 부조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무고하게 범죄자로 지목당하신 분께서 빠르게 불송치 결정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다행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동안은 남성분들의 경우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이를 공론하는 일이 잘 없다 보니 경찰 입장에선 어린 남성들을 막 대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이분처럼 이를 공론화시켜준다면 경찰도 점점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러면 조금 더 균형 잡힌 세상이 만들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이번 사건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